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조 테슬라 백만장자인 Teslanaire 제이슨 드볼트의 테슬라 성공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 린치처럼 테슬라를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이 팔 년의 기다림과 성공의 씨앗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생을 통해서 자기 확신을 할 수 있다면 분명 성공한 인생일 것입니다. 워렌 버핏은 부자가 될 것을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여기 또 한 명의 자기 확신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원조 테슬라네어인 제이슨 드볼트입니다. 제이슨 드볼트는요, 한 번도 테슬라를 의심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테슬라가 세계 최고의 전기차 업체가 되어 혁신을 몰고 올 것이란 사실을 말이죠. 그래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테슬라의 성공 가능성을 믿고 장기간 투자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제이슨 드볼트는 자신의 성공 비결을 묻는 말에 두 번 생각하지 않고 피터 린치의 투자 원칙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피터 린치의 투자 원칙을 어떻게 자기 삶에 성공적으로 적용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가가 오르지 않는다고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드볼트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테슬라 주가가 움직이지 않아서 답답했지만 지나고 보니 그 시간 동안 테슬라 주식을 많이 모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테슬라 주가가 폭등했을 때 은퇴할 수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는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더 오르지 않을 거란 생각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피터 린치는 월마트가 주식시장에 상장하고 십 년이 지나 투자했어도 서른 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드볼트는 테슬라에 투자하는 긴 기간 동안 늘 테슬라 주가가 비싸 보였다고 했습니다. 애플 주가도, 아마존의 주가도, 그리고 알파벳의 주가도 그랬던 것처럼 테슬라의 주가도 늘 비싸 보였던 거죠. 하지만 성장성이 높은 기업의 주가는 늘 비싸 보인다는 것이 드볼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핵심 역량과 성장성을 믿고 장기간 투자하는 것만이 투자의 성공 비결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주위에서 투자 기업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드볼트는 어린 시절부터 자동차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고요. 항상 작은 슬롯카를 가지고 놀았습니다. 그러면서 전동 모터가 기계 엔진보다 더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전기 자동차가 많이 나오지 않는 것을 늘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랬던 드볼트이기에 전기로 가는 테슬라를 보았을 때 바로 이 차가 혁신을 몰고 올 것이란 것을 직감했다고 합니다. 늘 우리 주위에 투자의 기회가 있다는 사실을 드볼트는 테슬라 투자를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자신이 투자하는 기업에 대해 누구보다도 잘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장에는 늘 테슬라의 가치를 깎아내리려고 하는 사람들로 가득했고 주가가 떨어지면 기다렸다는 듯이 테슬라를 비난했지만 드볼트는 테슬라에 대해 잘 알고 있었기에 흔들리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투자에 대한 걱정이 밀려올 때 기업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인터뷰를 보면서 새로운 정보에 대해 공부하고 분기마다 실적 발표 내용을 잘 살펴보면서 공매도들의 노이즈를 멀리했던 것이 성공 투자의 비결이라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테슬라에 접근하는 것입니다. 드볼트는 최소 칠 년 이상 테슬라에 투자한다면 주가는 당연히 올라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연간 이천만 대를 생산하게 될 테슬라를 기억하라고 했죠. 일곱 번째는요, 매수 시점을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드볼트는 칠 년간 서른 번 정도 테슬라 주식을 나누어서 매수를 했는데요. 은행 계좌에 삼만 달러가 쌓이면 이만 달러치 주식을 매수하는 식으로 자연스럽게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요, 마진 대출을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테슬라 주가가 폭락하면서 여섯 번의 마진콜을 받았는데요. 이때 손실액을 메꾸기 위해서 테슬라 주식 이천 주를 팔아야만 했습니다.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장기 투자의 성공 비결이라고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자신의 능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높은 수입을 받게 되면 투자할 수 있는 시드머니도 늘어나게 되므로 투자의 크기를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볼트는 노동을 통해 먼저 수입을 극대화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드볼트 자신도 구글에 입사하고 나서 처음 삼 년에서 오 년 동안은 수입을 극대화하는 데 포커스를 맞추었다고 했습니다. 투자를 통해서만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투자금을 늘리는 데 먼저 노력을 했던 것이죠. 마지막 열 번째는요, 자신이 왜 투자하고 있는지 꼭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직장에서 받는 월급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고요. 인생에서 주어진 시간 동안 돈을 벌 수 있는 기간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투자를 해야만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물아홉이라는 젊은 나이에 테슬라의 기업 가치를 알아보았고 서른하나에 투자를 시작해서 무려 팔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흔들리지 않고 장기 투자를 했기에 제이슨 드볼트는 서른아홉에 파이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도 주식을 원하지 않을 때 나는 주식을 계속 샀다. 전기차가 모든 면에서 내연기관차보다 우월하고 당시에는 테슬라에 대항할 경쟁자가 없었기 때문에 테슬라가 자동차와 석유 사업 전체를 혼란에 빠뜨릴 것이 분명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다 라고 했고요. 테슬라 주가가 지난 일 년간 고점인 사백십오 달러 약 오십일만 원에서 백일 달러 약 십이만 원으로 칠십육 퍼센트 하락했다. 하지만 이 기간에 테슬라 회사 매출은 오십일 퍼센트, 순이익은 두 배가량 늘었고 수만 명에게 에프에스디를 배포했다. 테슬라의 매력적인 주가가 나를 이끌었다. 무시하기엔 너무 저렴한 가격이었다 라고 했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첫날 우리에게는요, 아직도 투자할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피터 린치의 투자 원칙을 젊은 시절부터 실천했던 제이슨 드볼트는 우리에게 또 한 번 테슬라 백만장자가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이의 제이슨 드볼트가 될 기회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